제1강에서는 맥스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서 3ds Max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계정이 있으시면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계정이 없으시면 무료 체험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학생은 3년 동안 무료 소프트웨어를 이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학생이면 3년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 학생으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일단 계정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A360 동의, 동의, 동의. 선택사항은 굳이 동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계정 작성 완료되었습니다. 회사 이름도 선택사항이고 전화번호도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코리아로 선택합니다. 네, 위에 있는 것은 북한이고 아래쪽이 대한민국입니다. 다음을 눌러줍니다. 체험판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저장을 하시고 바로 실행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에 설치를 합니다. 동의로 하시고요. 설치 경로는 프로그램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설치합니다.
다운로드를 실시간으로 진행하면서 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입한 대로 메일을 입력해 줍니다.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맥스를 설치하는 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